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 나갔던 자식이 돌아온다는 말이 있는데 이십억 달러 규모의 FPSO 프로젝트가 저희 앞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년 발주 계획이 취소되었던 로즈뱅크 FPSO 프로젝트가 노르웨이 Equinor사가 Pre-FEED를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심혈을 기울였던 프로젝트이니만큼 기대를 해보아도 좋을 듯 합니다. 모든 조선 해양가족 여러분 맘 편히 살 수 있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대우조선해양과 싱가폴 Sembcorp marine사가 수주 경쟁을 펼쳤던 미국 Oil Major Chevron사의 이십억 달러 규모의 FPSO 프로젝트 관련입니다. 참고로 이 로즈뱅크 FPSO 프로젝트는 현대중공업에서 이천십삼 년 십구억 달러의 수주를 했으나 국제 유가가 급락을 하면서 이천십육 년 계약이 해지된 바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 후 재심사 과정에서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도 참여를 했었는데 shortlist에서 탈락한 바도 있습니다. 이 에프피에스오는 스코틀랜드 북해 셔틀랜드 아일랜드 서부 로즈뱅크 유전개발 프로젝트에 투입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말 미국 쉐브론사는 로즈뱅크 유전개발 프로젝트의 지분을 노르웨이의 Equinor사에 넘기게 되어 입찰 진행이 취소된 바도 있습니다. 로즈뱅크 유전개발 프로젝트를 인수한 노르웨이의 Equinor사는 곧 프로젝트의 Pre-FEED를 다시 시작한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최근 Equinor사가 잠재적인 입찰자들과 협의를 시작하고 있으며 현재 영국 당국에 라이센스 연장 승인을 요청하고 있는 중이라 합니다. Equinor사는 빠른 프로젝트의 진행을 위해 기존 에프피에스오의 카피 방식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도 보이며 카피 대상은 노르웨이의 존 카스버그 프로젝트 및 캐나다의 베이드 노드 프로젝트 등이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로즈뱅크 프로젝트를 보유하고 있던 쉐브론사의 개발 계획을 재활용하면 카피보다 더 빠른 진행이 가능하다는 의견도 있어 향후 프로젝트 진행 방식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고 합니다. FPSO 프로젝트의 Pre-FEED는 곧 진행될 것으로 보이며 노르웨이 존 캐스버그 프로젝트는 현재 싱가폴 셈코 마린사가 맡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캐나다 베이드노드 프로젝트는 현재 한국 및 중국 야드에 대한 실사 평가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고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본 내용에 대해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